3월 16일 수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에선 2022학년도 1학기 출석 인정 신청 방법을 안내합니다. 부득이한 사유로 수업에 참여하지 못한 경우 관련 지침에 따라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담당 교강사에게 출석 인정을 온라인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전자출결 사이트에 접속하여 킹고 아이디로 로그인한 후 출결 변경 신청에서 사유를 선택하고 증빙 자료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증빙 자료를 업로드하지 않을 경우 출석 인정 신청이 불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출석 인정 사유 및 기타 유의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성균인성교육센터에선 2022년 1학기 인성함양 실천 프로그램을 개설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FYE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비교과 인성함양 실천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흥인, 돈이, 숭례, 홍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챌린지 스퀘어의 비교과 프로그램 인성함양 실천 프로그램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프로그램 실천 후 인증샷을 포함한 간단한 소감문을 작성하면 됩니다. 참여 혜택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면 됩니다. 우리 학교 교육개발센터에선 온라인 학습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학습 컨설팅이란 학습 진단과 학습 코칭을 진행해 학생의 학습 역량을 진단하고 개선하기 위한 1대1 서비스입니다. 진행 절차는 기존 센터 방문 방식에서 온라인 방식으로 변경됐습니다. 학습 컨설팅을 신청 혹은 예약한 후 온라인 학습 진단에 응답하고 1대1 화상 컨설팅에 참여하면 됩니다. 우리 대학 학부 재학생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신청 기간은 예약일로부터 일주일 전에 사전 예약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비구름이 완전히 걷히고 화창한 날씨가 지속되겠는데요. 기온도 서울과 수원 기준 어제보다 3도가량 높아져 각각 9도와 10도 안팎입니다. 서울과 수원 모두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나 초미세먼지는 나쁨 수준으로 관측됩니다. 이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김진태였습니다. SUBS.